얘들아, 혹시 너희한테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? 나 고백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.
헐?
고백? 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
뭐? 고백? 그건 내가 전문이지. 내가 특별히 사랑 코치 해줄게. 일단 벽치기부터 연습하자.
뭐? 벽치기? 그건 너무 옛날 거잖아. <laughs> 너가 당하고 싶은 건 아니고?
아니거든? 이거 하면 무조건이라니까? 내 말 못 믿어?
벽치기 말고 그냥 춤춰. <laughs> 춤으로 표현해. 상대가 감동해서 울지도 몰라.
춤? 춤을 추라고? 고백 망하는 지름길 같은데? 내가 괜히 너네한테 부탁한 것 같아. <laughs>
아니, 아니, 아니. 절대 춤추지 마. 고백하면서 춤추는 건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. 절대 안 돼. 얘들아, 시호가 할 수 있는 걸 알려줘야지.
시호가 할 수 있는 거? 시호는 섬세하고 다정하니까. 아, 생각났어. 시호, 너 초콜릿 만들 줄 알아?
초콜릿? 당연하지. 예전에 만들어봤어.
초콜릿 고백은 무조건 성공이라고.
초콜릿. 나쁘지 않은 의견인데? 오늘 한번 만들어볼게.
오, 초콜릿 좋다. 너만의 느낌 담아서 만들면 더 좋고.
그래? 냥냥이도 초콜릿 좋아해?
당연하지. 초콜릿은 달달하고 부드러워서 내 최애 간식이라고. 꼭 해봐. 무조건 성공할 거야.
그래, 냥냥이가 추천한다면 해볼게. 얘들아, 고마워. 휴, 다 만들었다. 내가 만든 초콜릿을 좋아해 주려나? 고백하려니까 너무 떨리잖아.
시호야, 어제 초콜릿 다 만들었어? 아, 벽치기 고백도 연습했어?
전교회장 또 놀리네. 시우가 싫어하잖아.
쳇, 그냥 웃으라고 하는 말이지. 아, 맞다. 내가 호진이도 불렀어. 아무래도 호진이가 예진이한테 고백 성공했으니까 도움이 될까 해서.
시호야, 혹시 꽃다발도 준비했어? 꽃다발은 필수라고.
당연히 준비했지. 이 정도 꽂히면 되려나?
이미 이것만으로도 고백 성공 각인데?
와, 꽃 너무 이쁜걸?
정말 다행이다. 그리고 내가 어제 초콜릿도 다 만들어 왔어. 사물함에 넣어뒀거든? 잠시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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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콜릿이 없어졌어.
뭐? 초콜릿이 없어졌다고?
뭐? 진짜? 어제 시호가 밤새서 만든 초콜릿이 없어졌다고?
안 돼! 내 초콜릿! 내 초콜릿! 누가 먹은 게 분명해! 으아! 내가 어제 밤새서 만든 거라고! 돌려내! 내 초콜릿! 으아!
범인은 이 안에 있어. 너네 중에 먹은 사람 없어?
뭐? 우릴 의심한다고? 나는 절대 아니라고.
초콜릿? 나는 몰라, 그 초콜릿.
나는 학교에 방금 왔는걸 도와주러 왔는데 의심당하다니 기분이 너무 나빠. 난 갈 거야.
그럼 누구냐고! 시호가 만든 초콜릿을 훔친 범인이!
얘들아, 일단 좀 진정해. 이미 초콜릿은 없어졌고 내일이면 방학이라 시우가 고백도 못한다고. 우선은 초콜릿 없어도 고백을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.
맞아. 냥냥이 말이 맞아. 지금 범인을 찾다가는 고백도 못할 거야. 다시 고백 연습해보자.
그런가? 그러면 우선 꽃다발을 가슴 쪽으로 들고 나 너 좋아해도 되냐? 이렇게 멘트 치는 거야, 어때?
<laughs> 나 너 좋아해도 되냐가 뭐야. <laughs>
왜? 뭐가 어때서? 그러면 너가 해봐.
이건 어때? 나 시력 나빠진 것 같아. 너만 보여.
아하하, 야, 그게 더 웃기거든?
끙.
얘들아, 장난 그만 치고. 내가 봤을 때 고백은 솔직하고 또 진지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시우가 느꼈던 마음 그대로.
내가 느꼈던 마음 그대로? 응, 한번 해볼게. 얘들아, 수업 끝나고 보자.
좋아, 응원할게.
떨린다. 내 인생 첫 고백이잖아. 너무 떨려 진짜.
화이팅!
심호흡 3번 하고. 냥냥아, 나 너 좋아해. 오래전부터 좋아했어.
뭐? 나? 나를 좋아한다고?
뭐? 그 고백 상대가 냥냥이었어?
뭐? 냥냥이? 이게 말이 돼? 고백 상대한테 고백 연습을 하다니! 그나저나 나 때문에. 엥? 왜 내 사물함에 초콜릿이 있지? 누가 잘못 넣었나? 내가 먹어버려야지. 잘못 넣은 사람이 잘못한 거지 뭐. 너무 맛있잖아. 아, 달다 달아.